No만 입에 달고 사니 산다고 할 수 없지. 오늘은 뷰티풀마인드 영화 예스맨입니다. 영화 예스맨에서 칼 앨런은 항상 no라고 말하며 고립된 삶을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는 무언가 새로운 것을 하려고 할 때 잘 안 되면 어쩌지 하는 걱정과 두려움으로 아무런 새로운 일도 시작하지 않아 인생의 많은 부분에서 손해를 보며 살아가고 있었는데요. 그런 자신의 삶을 바꿔보자 자기개발 세미나에 참석한 후 모든 일에 yes라고 말하면서부터 삶이 변화하기 시작합니다. 여러분은 산에 있는 길을 보신 적이 있을 겁니다. 그 길 중엔 누가 일부러 만든 것도 아닌데 생긴 길도 있습니다. 그것은 사람들이 그곳으로 계속 지나다니다 보니 길이 된 것인데요. 사람의 마음에도 마음의 길이 있습니다. 항상 같은 방향으로 난 마음의 길을 따라서 계속해서 다녔기 때문에 쉽게 새로운 길을 가려고 하지도 또 만들려고 하지도 않습니다. 새해가 되면 새로운 결심과 각오로 지난해에 성공하지 못했던 일들에 다시금 도전하지만 어느새 그 각오는 작아지고 맙니다. 새로운 도전에는 이전에 갔던 길이 아닌 새로운 길을 만드는 것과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까지의 마음의 길로는 갈 수 없기 때문에 실패하고 만 것입니다. 소니 가장 좋아하는 발이 왼발이야 오른발이야? 토트넘의 안토니오 감독이 손흥민에게 공을 건네주며 건넨 귓속말인데요. 오른발잡이였던 손흥민 선수가 왼발로 여러 경기에서 높은 점수와 실력을 보일 수 있었던 것은 어떤 이유였을까요? 초등학교 삼 학년이던 손흥민이 축구를 가르쳐달라고 하자 아버지 손웅정 씨는 나처럼 축구하면 안 된다. 나와 정반대 시스템으로 지도해야겠다. 라고 다짐했다고 합니다. 주로 쓰는 오른발이 아닌 왼발로 결정적인 순간에 사용하기 위해서는 익숙하지 않은 왼발을 계속 사용하는 훈련을 지속적으로 해서 무의식 중에서도 쓸 수 있게 되었죠. 아버지이자 스승 손웅정 씨와 함께한 칠 년의 훈련에서 양말을 신을 때도 왼발부터, 바지를 입을 때도 왼발부터 시작했고 가장 컨디션이 좋을 때에는 왼발로만 연습하다가 컨디션이 떨어진 후부터 오른발로 연습했다고 합니다. 어느덧 그는 양발을 쓰는 선수가 되어 있었고 이천이십 년 십이월 손흥민은 아스널전에서 환상적인 왼발 감아차기 골을 터뜨렸습니다. 모두가 인정한 월드 클래스 골이 터지는 순간이었습니다.
오른발잡이에서 왼발도 쓸 수 있는 양발을 쓰는 선수가 된 것은 그가 한 번도 써보지 않았던 왼발을 오른발처럼 쓰기 위해 익숙하지 않고 어려운 왼발 훈련이라는 새로운 길로 걸어갔기 때문일 것입니다. 에릭 슈미트 구글 회장은 내가 받은 최고의 충고라는 책에 이렇게 적었습니다. 무슨 일에든지 yes라고 답하는 방법을 찾아라. 새로운 친구를 찾으면 yes라고 말하고 뭔가 새로운 것을 배우면 yes라고 말하라고 합니다. 그 yes는 당신의 첫 번째 일자리를 구할 수 있게 만들고 다음 일자리도 구할 수 있게 해주며 당신의 동반자, 심지어 아이들까지 얻게 해준다고요. 산에 새로운 길을 내듯이 yes라는 새로운 습관을 만들어 보는 것은 어떨까요? 오늘의 뷰티풀 마인드였습니다.